혹시 좁은 틈에 있는 나사나 볼트를 풀어야 하는데 드라이버는 길어서 못 들어가고 라쳇 핸들은 크고 무거워서 꺼내기도 귀찮아 작업을 포기해 본 적 있으시죠? 오늘은 그런 불편을 한 번에 해결해 줄 말도 안 되는 사이즈의 작은 라쳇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공구 좀 하는 동네 형 윤툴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초소형 공구를 세계에서 가장 잘 만드는 라베어에서 나온 세상에서 가장 작은, 근데 가장 실용적인, 게다가 가격까지 저렴한 라쳇 드라이버의 최고봉 라베어 미니 라쳇 드라이버 모델입니다. 일반적인 라쳇 핸들은 길이가 보통 15cm 이상이고 무게도 묵직해서 좁은 공간에서는 거의 쓸 수가 없죠. 하지만 라베어 미니 라쳇은 전체 길이가 고작 5cm, 무게는 단 32g. 주머니에 넣고 다니다가 바로 꺼내 쓸 수 있고 집에 있는 드라이버 손잡이에 꽂으면 순식간에 라쳇 드라이버로 변신을 해서 모든 드라이버 작업을 아주 빠르게 끝내버립니다. 사이즈가 작다고 성능까지 작은 건 아니거든요. 게다가 라베어 미니 라쳇 드라이버는 제품 안에 기어가 무려 72개가 들어있어서 단 5도만, 그러니까 진짜 조금만 움직여도 라쳇 기능이 작동합니다. 좁고 구석진 곳에 나사 작업, 컴퓨터 내부, 자전거 부속처럼 회전 공간이 부족한 곳에서도 라베어는 작은 손목 움직임만으로 작업을 끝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라베어의 또 다른 장점은 핸들 규격이 6.35 표준 규격이라 집에서 쓰던 어떤 드라이버 손잡이에 꽂아도 바로 호환이 됩니다. 심지어 전동 드라이버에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죠. 게다가 라베어 미니 라쳇 드라이버는 양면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어서 한쪽은 소켓을 꽂아서 소켓 드라이버로, 반대쪽은 드라이버 비트를 꽂아서 라쳇 드라이버로, 공구 하나로 두 가지 작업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제품 하단에 좌우 변환 스위치가 있어서 풀고 조이거를 한 번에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 라쳇은 헤드가 걸려서 들어가지도 못하는 작업 공간에서 라베어는 작은 각도만 있어도 나사를 부드럽게 돌립니다. 좁은 공간에서는 비교 자체가 안 되는 수준이죠. 마지막으로 라베어는 단독으로 사용해도 충분히 훌륭하지만 더 강한 토크가 필요하다면 이 핸들과 함께 사용하면 더욱 좋습니다. 특히 독일 베라 838RAS 라쳇 핸들과 조합하면 라베어의 초소형 헤드와 베라의 강력한 토크가 만나서 정밀함과 파워를 동시에 잡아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작업할 때 사용한 이 총알 비트를 베라 라쳇 핸들에 사용할 경우 라쳇 드라이버가 돼서 드라이버 작업도 편해집니다. 작지만 강력한 라베어 미니 라쳇 드라이버, 일반 라쳇 핸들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휴대성과 다기능을 보여줍니다. 좁은 공간 때문에 고생했던 분들이라면 정말 만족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